가라! 나의 간식 창고. 코팅은 요런 재미 아니겠습니까? 간식 더 사올걸. 어?
어?
어, 어?
아, 어.
어?
바닥 같은데?
어, 아닌데? 어?
어!
맞다, 맞다!
고긴데, 고긴데?
감기는데?
갑오징어일 수도 있대요. 오!
아니, 이렇게 간식 먹는 사람도 잡는단 말이야?
아, 근데 진짜 이 꾹꾹거리는 게 고기가 아닌 것 같은데요?
아, 그래?
천천히 올려볼게요.
복도?
왕다라.
꼬리가 없어요.
왠지 갑오징어 느낌이 나는데, 이거. 먹물 냄새가 나.
어, 저 언니가 또 먹물 냄새 그렇게 잘 맡는데.
갑다람이야? 카이라고 하는.
네, 초리대를 꾹꾹꾹 하는 게 소리가 없는 것 같아요. 떨리네요. <laughs> 오, 보인다, 보인다.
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
오, 친다, 친다. 갑오징어다!
갑오징어다!
<laughs> 와, 사이즈 뭐야?
<laughs> 어, 무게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뭐, 오징어다, 오징어다.
오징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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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뭐야, 아니야, 오징어, 오징어.
오징어야, 오징어다, 오징어.
이거 뭐야?
오징어야. 한치야.
오.
사이즈 봐, 와.
어머, 한치네, 오징어가 아니라! 와, 사이즈 봐, 미쳤다!
어떻게 된 거예요?
와, 씨, 이거 뭐야?
너 태어나서 처음 잡아보는데?
와, 따라와.
와.
그걸 어떻게 랜딩을 잘했어.
그러니까 이게 실력이다.
야, 신기하다. 뭐야.
빠바바바.
아, 갑다라!
어, 이거 갑오징어 아니잖아요.
이게 갑오징어가 아니잖아.
그 친구, 친구.
아, 친구.
쉬고 있어라.
오. 아, 그런 소리 내지 마.
너무 잘하셨어요.
<laughs> 너무 잘하셨어.